관세 폭탄 테슬라 한국으로 온다. 칠월 미국 전기차 장사 불이 났어 불. 한 달에만 십삼만 대 넘게 팔았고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나 늘었대. 이유? 구월 말이면 미국 정부 보조금이 끝나거든. 그래서 사람들 지금 사자 하고 몰린 거지. 게다가 전기차 값이 내연차랑 차이가 확 줄었어. 신차는 일천만 원 정도, 중고는 백오십만 원밖에 차이 안 나. 거의 비슷해진 거야. 브랜드는 당연히 테슬라 일 등, 쉐보레, 현대, 포드가 뒤따르고 폭스바겐은 신차 쏟아내면서 거의 오백 폭등해서 육 위로 뛰어올랐대. 그리고 중요한 건 테슬라가 중국산 배터리 쓰면 내년부터 관세가 육십 퍼센트나 붙어. 그래서 눈을 한국으로 돌렸어. 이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육조 원짜리 계약 땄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각형, 엘에프피 배터리로 추가 물량 노리고 있지. 한마디로 구월까지는 전기차 불티나게 팔릴 거고 그 뒤에는 좀 숨고르겠지만 이 판에서 한국 배터리는 없으면 안 되는 존재가 됐다는 거야. 한국 배터리 주주 여러분, 지금은 관세, 리쇼어링, 엘에프피 전환 세 가지 순풍이 동시에 부는 시기입니다. 테슬라, 지엠, 폭스바겐 같은 글로벌 완성차가 중국 대신 한국을 찾고 있고 이에스에스, 전기차, 각형, 파우치 가리지 않는 주문이 이어집니다. 앞으로 수년간은 뉴스가 또 호재로 반복될 겁니다. 기다림이 수익으로 변하는 황금 구간, 지금 우리가 그 안에 있습니다.